정말 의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홍준표의 사람들이 갑자기 이재명 캠프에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. 대표적으로 경제 책사라고 할 수 있는 이병택 카이스트 교수가 자기는 이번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는 식의 말까지 했습니다.
그렇죠. 그건 좀 이분이 이제 뭐 지난 10일인가요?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이재명 캠프에 합류한다는 말도 아니고 조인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뭐 주류 경제학적 이야기를 이제 이재명 후보에 전하겠다고 했는데 이제 그때 보니까 이제 아마 국민의힘 출신 이언주 민주당 최고위원 만나가지고 점심을 같이 했는데 아마 그때 아마 설득을 해서 이제 한 것 같은데, 근데 문제는 그 이후에 이제 이분이 이제 과거에 아주 발언들이 크게 이제 재조명되면서 논란이 됐죠.
<laughs> 맞아, 쪼인. 그건 한 것들이. 네.
뭐 보니까 뭐 문재인 정부 뭐 최저임금 인상 정책 보면서 뭐 정신분열이냐 치매냐 뭐 이런 말도 했고, 뭐 이제 2019년이죠. 일본 경제보복 조치 아베 정권 때 했던 거에 대해서는 뭐 친일이 정상이고 반일이 비정상이다라고 했고, 뭐 세월호 추모는 뭐 타락한 권력 노름이라고 했고, 심지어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도 뭐 이재명은 권력을 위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괴물 뭐 이런 말도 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논란이 되니까 이게 바로 이제 선을 그었죠. 이제 뭐 합류 의사를 밝힌 인사일 뿐이고 뭐 공식적으로 영입 제안한 적 없다.
그러니까요. 네.
그리고 이제 이정 교수도 이제 그다음 밝힌 게 이제 선대위직에 연연하지 않고 뭐 이 후보 성공하도록 조언하겠다고 했는데, 이게 아마 민주당 쪽에서 약간 무마 작업해가지고 단순한 지지 선언 정도로 이제 의미를 축소한 것으로 보입니다.
그리고 홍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, 진짜 뭐 생짜로 지지하시는 분들도 민주당 당사 와가지고 기자회견하는 거 보면서 이게 어심을 분명히 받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제가 취재를 뭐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저는 뭐 정말 의중인지 모르겠지만 홍 전 시장이 충분히 이게 방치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이게 아니다 싶으면 본인 말렸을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홍준표 편에 말씀드렸으면 이분 뒤끝이 되게 강한 분이다.
그러니까, 네.
뒤끝이 되게 강한 분이기 때문에 나 이제 그냥 떠나련다 했지만 떠나지 않고 계속 뭔가 궁시렁대고 계시잖아요. 근데 보면 이제 우리가 봐도 좀 심했잖아요. 뭐 한덕수 세우려고 나를 들러리 세워.
네.
내가 돈도 3억이나 얼마 내는 거 3억이었나요?
홍준표는 결선이 못 갔기 때문에 2억 냈을 겁니다, 아마도.
나 2억 냈어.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.
예. <laughs>
내가 그리고 이제 솔직히 그 윤석열 총선 진 다음에 윤석열 뭐 간져가서 식사하고 탄핵도 뭐 반대하고 옹호해줬잖아요. 내가 이렇게 윤석열 가져왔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그러면서 나는 나 곧 떠나 하는데 욕은 계속 할 거야. 이런 이미지고. 그래서 지금 대응도 사실 굉장히 홍준표스러운 거죠.
이게 지금 보면 이분 뭐 하와이인가에 계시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.
근데 더 뭐 평소보다 페이스북에다 글도 많이 올리시고 되게 이 상황을 <laughs> 그러니까 되게 즐기시는 것 같아요.
인터넷이 안 되는 데를 가야 돼요, 지금 이분은 지금 보니까. 네.
보니까 그러니까 또 지금 보니까 또 뭐 이럴 줄 알았으면 자기가 예전에 저희 정당 갈 때 이제 꼬마 민주당에 갈 걸 그랬다 하면서 뭐 약간 좀 민주당에 나 갈 수 있다는 식의 이야기까지 슬쩍 흘리는 거 보니까
그거 제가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사실 정치부 기자들은 다 아는 얘기입니다. 예전에 그 꼬마 민주당 얘기하시니까 그때 이제 그 꼬마 민주당이라는 게 노무현 전 대통령 뭐 이제 뭐
그렇죠.
네.
이부영 전 의원 뭐 이런 분들 예전에 하셨던 그 진짜 좀 김부겸 전 총리 이런 분들이 하셨던 민주당을 말하는 건데요. 그때 이제 지금은 이제 정계에 계시지 않지만 그 마산의 그 이주영 전 의원이라고 계셨었어요. 근데 이주영 전 의원이 이제 홍준표 전 시장 뭐 이름을 지어줘 뭐 개명을 권했네 뭐 이런 말도 있고 두 분이 연이 있는데 이주영 전 의원이 사실 출발을 꼬마 민주당에서 해요.
오, 압니다. 네.
근데 그때 홍 전 시장이 그랬다는 거예요. 이제 아유 형님 가 계시면 제가 꼭 가겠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 그 뉴스가 나오더래. 홍준표 그 뭐 모래시계 검사 홍준표 저기 신한국당 영입 이래가지고. <laughs> 근데 그때 이제 그거 기자들은 공연히 아는 얘기인데 그걸 본인이 지금 되새겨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아, 저분은 좀 신뢰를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인가. <laughs> 예.
아니, 한 칸 더 여쭤보면은 그럼 이번에 대선이 지금 불과 얼마 안 남았는데 그 홍준표 후보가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할 것 같습니까? 선배 보시기에?
아, 이거 또 사과해야 되는데. 이거 정말 생각 안 해봤는데요.
<laughs> 네.
아, 뭐 사실 저분 저는 관심 없어요. 근데 그래서 저는 그래도 이번에 지지까지는 안 하지. 예, 왜냐하면 본인도 자기가 좀 전까지 경선을 치렀는데 설마 하겠냐 싶지만 상상을 초월하는 분입니다.
지지까지는 안 할 것 같다. 네.
그래서 예,
상상을 좀.
전 사실 한나라당, 열린우리당 이거 아주 어렸을 때 해보고 사실 반장 잠깐 해서 사실 홍 전 시장 잘 몰랐어요.
네.
근데 그 짧은 시간에 정말 강렬하게 제가 인상을 받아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 틀린 거 없잖아요. 그러니까 예, 그 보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, 네.
그래서 상식으로 보면 지지선을 안 하는 게 맞는데 <laughs> 에라 하고 홧김에 근데 또 김문수 지지한다고 얘기도 했었잖아요.
홍준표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, 네.
그러니까 이제 요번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러고 또 잘못되면 또 사과하겠습니다. 예.
근데 그거 별개로 이제 지금 보면 이제 이재명 후보가 계속 이제 홍 전 시장한테 러브콜 보내고 있잖아요.
강하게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낭만 정치인이다 뭐라고 하기도 하고 뭐 막걸리 한 잔 나누자 이런 말 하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특히 보수층에 어필하는 의도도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홍 전 시장을 지지했던 2030 남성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이제 이재명 후보가 이제 다른 세대나 성별에 비해서 2030 세대 남성 지지율이 떨어진다는 그 약점이 있으니까 그걸 어떤 식으로든 이제 좀 보완해 보려고 이제 하는, 적어도 이제 뭐 홍 전 시장 이쪽으로 오든 안 오든 자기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계속 포섭해 나가려고 하는 것 같고, 근데 그걸 보면서 또 이제 그걸 또 놓치지 않는 분이 또 한 명 있더라고요.
네.
이준석 개혁신당 후보. 홍 전 시장 출국할 때 공항까지 다 가가지고 배웅한 거 그걸 또 올렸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, 네.
그리고 이런 쪽은 진짜 머리가 되게 빠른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래서 김진우 선배의 선택이 궁금합니다. 홍준표는 이재명을 지지할 것이냐 말 것이냐.
저는 뭐 지금 상황을 그냥 즐길 것 같아요. 계속.
아, 즐긴다.
계속.
네.
같이 사과하게 되겠습니다. 잘못되면. 예.
할 듯 말 듯 계속 그러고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굳이 뭐 지금 그렇게 안 밝히더라도 나중에 모르겠습니다.
네.
정권이 바뀌고 나면 본인한테 또 한번 기회가 올 수도 있는데 그 기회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이 정부, 그러니까 새로운 정부 내에서의 기회일지 아니면 여당 내에서의 기회일지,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힘 내에서의 기회일지는 모르겠지만,
네. 제가 듣기에는 1996년도 이제 15대 총선 동기가 김민석 의원이래요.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과거에 뭐 대구시청도 방문할 정도로 따로 사적으로 방문할 정도로 친하기 때문에 김민석 라인을 통해서 이언주 라인을 통해서 계속 물밑에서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, 근데 너무 얼마나 안 남았기 때문에
그런 얘기 있다고 하더라고요.
충분히 작업할 수 있죠.
네.
근데 아무튼 뭐 우리가 평소에 상식을 생각하면 이번에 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데 뭐 잘못되면 또 그때 사과드리겠습니다. <laughs>